제가 좀 몸을 사렸어야 됐는데 너무 그냥 100% 다 했어요. 그래서 우리 같이 촬영했던 우리 배우들이 저 좀 미워했을 것 같아요. 아, 좀 가서 좀 힘든 척도 좀 하고 막, 야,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 뭐 이래야 되는데 뭐 한 번 더 아니 뭐 이러니까 좀 미웠을 것 같은데.
어.
왜 그러셨어요?
<laughs> 차순배 씨가 계시는데 그 친구가 그렇게 그런 걸 잘 발견을 해요.
차순배 씨. <laughs> 더덕을요.
어느 날 선배님 요거 하나 좀 드시죠. 힘내세요. 뭐 조그만요. 장례상 같이 조그만 거예요. 먹었더니 이 더덕 냄새가 막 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어디서 겠냐 뭐지? <laughs> 이제 점심 시간 이제 끝나고 나서 한 2, 30분 그 근처에 뭐 이렇게 가가지고 근데 사실은 몇 뿌리 못 해 먹었어요. 근데 그 같이 그렇게 다니면서 뭘 찾고 뭐 이러는 게 <clears throat> 뭐 산 사람 된 느낌도 있고 뭐 그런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.
그쵸. 심마니가 된 느낌도 있고.
그래서 도랑치고 가지 잡고 산 <laughs> 더덕 먹고 시간 잘 보내고 그랬습니다.
자꾸.
체력 훈련 때 한 그 이제 도장에 가가지고 훈련장에 가가지고 이제 뭐 앞구르기 뒷구르기 뭐 낙법 뭐 그다음에 그 합 맞추는 것 서로 싸우고 뭐 조진웅 씨랑 많이 이제 싸우고 하는 거 뭐 그런 것들 쭉 맞추는데 제가 뭐 앞구르기 뭐 낙법 이건 잘하는데 이 뒷구르기를 예전부터 잘 못했어요.
예. 아.
이렇게 저 손 대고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 도는 건데 이 목을 이렇게 대면 안 되는 건데 자꾸만 이 고개가 머리가 닿아가지고 그때 충격을 줬나 봐요.
네.
뭔가 좀 불편하다 불편하다 했는데 그리고 촬영하는 동안에도 뭐 잘은 몰랐어요 그게. 근데 촬영 끝나고 한 2, 3개월 후에 그 증상이 막 저리고 막 뻐근하고 미치겠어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도 이제 가고 아직까지도 이제 저릿저릿한 이런 상태이죠.
증상이 예.
그 산재 처리를 좀 해야 되는데 아직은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사냥이 잘 되면은 그런 처리를 좀 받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
아, 산에서 찍었기 때문에 또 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 에이, 진짜. 네. 네. 그렇죠. 아무래도 그 작업장에서 그러신 거기 때문에.